할렐루야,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시작하셨습니까? 지난 주일에 아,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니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아직 어, 부족하기는 하지만 우리 은광교회가 이렇게 모일 수 있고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나님 주신 이 공동체를 위해 여러분들 늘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다윗 왕도 어려움이 많아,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끝내 하나님의 역사를 일구어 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때에 우리들을 온전하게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셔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슬기로운 묵상생활 시즌삼 백육십일 번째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요, 다윗 왕의 등극입니다. 찬송가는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묵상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왕으로 삼았던 날은 참으로 중대한 날이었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때가 온 것입니다. 이 날이 갑자기 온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랜 준비의 시간이 지난 뒤에 맺어진 결실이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통일을 법적으로 확인하는 절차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는 예식으로 행해졌습니다. 다윗은 소년 시기에 사무엘에게 기름을 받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무명의 목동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었던 것입니다. 그 후 다윗은 하나님의 훈련을 받으며 광야에서 의미 깊은 십오 년의 세월을 보냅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의 병적인 행동들로 차기 왕권 후보의 화려함을 알지 못한 채 다윗은 도망을 다녔습니다. 이때 불황자들과 패거리를 이루기도 했고 미친 사람 흉내를 내며 비굴하게 살아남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종으로 훈련받는 사람들은 광야에서의 특별한 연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다윗은 여러 위기 가운데서도 신앙의 원칙을 지키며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때를 기다린 다윗은 끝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갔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때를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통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 내딛어서 복된 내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의 자리에 어떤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저희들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그 모든 것들을 인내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의 복된 하루를 꿈꾸며 오늘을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